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키워드는 남은 일, 교회의 통치, 순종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이며 그분의 일을 맡은 일꾼입니다. 구약에서는 모세, 다윗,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으로 섬겼었습니다. 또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했습니다. 사도는 부름을 받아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를 부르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하나님께 헌신된 자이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름받았음을 밝히며 편지를 시작합니다. 그가 부름을 받아 섬길 대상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입니다. 맡은 일은 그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한 섬김입니다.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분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고 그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사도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사도이지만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밝힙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이 누구인지 또 무슨 일을 맡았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참 아들 된 디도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디도에 대해서 말하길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라고 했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며 이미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해왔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런 디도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의 이름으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며 편지합니다. 오 절을 보면 그를 그레데에 남겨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레데에 있는 교회의 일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보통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 연금을 당했다가 풀려나고 이후 다시 전도를 위해서 떠났는데 그때 그레데도 들렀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레데는 바울이 처음 복음을 전했던 곳은 아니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때 그레데에서 왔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거기서 복음을 듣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복음을 전파했을 것입니다. 또 바나바도 그레데 출신 사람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여행을 갔던 첫 행선지도 그레데였습니다. 바울은 그곳을 다시 방문합니다. 하지만 원하는 일들을 다 마무리하지 못하고 떠나야 했습니다. 바울은 그곳에 디도를 남겨 일을 맡깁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장로들을 세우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서 장로를 세우는 지침을 줍니다. 이 지침이 육 절에서 구 절에 나옵니다. 참고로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에서 육 절에도 장로의 자격이 나오고 있는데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먼저 육 절을 보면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손가락질 당할 만한 사람이 아니어야 합니다. 육 절에서 가정과 관련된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한 아내의 남편으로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지 않아야 하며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두어야 합니다. 결혼한 분들은 이 기준이 아주 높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가정에서 검증된 사람이 장로의 자격, 요건에 부합하는 사람입니다. 칠 절에서 구 절에는 사회적인 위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감독이라고 했는데 장로를 달리 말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수라고도 하고 선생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강조되는 것이 다릅니다. 감독이라고 하면 돌보고 지도하는 역할이 강조됩니다. 장로는 경험과 지혜가 강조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용어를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데 사용한 경우가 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면 같은 대상을 가리키고 있는데 장로라고도 말하고 감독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게 앞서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은 관리자로서의 덕목입니다. 하나님 나라 관리자로서 갖춰야 할 덕목들이 더 자세하게 아래 열거됩니다. 소극적인 것들이 먼저 나옵니다. 제 고집대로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것들이 다음에 이어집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밑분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덕목이 왜 필요합니까? 구절을 보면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입니다. 너나 잘하세요. 그런 말을 듣지 않고 자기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인격적으로 흠이 없어야 하고 행실에 있어서도 훌륭해야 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맡은 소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직접적으로는 저와 같은 사람들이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가르치는 장로인 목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리하는 장로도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아마 그 누구도 자신 있게 이와 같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기준은 분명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신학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두 부류의 사람들을 걸러냈다고 합니다. 하나는 성공한 사람으로서 자신감에 가득 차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얼마든지 목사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입니다. 다른 하나는 뭘 해도 다 안 돼서 실패해서 온 사람입니다. 맡은 직책이 결코 가볍지 않은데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여겨지는 사람입니다. 겸손하면서도 준비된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책임을 맡던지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장로의 책임은 그만큼 크기 때문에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목사나 장로는 이 중압감을 느끼고 부담스러워하면서도 충성스럽게 그 일을 감당합니다. 그러면 누가 이와 같은 사람이겠습니까? 여기서는 현상적으로 나타난 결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런 덕목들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덕목은 누구에게서 나타나겠습니까? 모든 덕목이 꼭 들어맞지는 않습니다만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이와 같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 또는 성령의 통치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기 삶에서 그것이 실현되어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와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며 삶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자신과 성도들이 본 사람입니다. 목사로서의 소명을 말할 때 자기 스스로 확인한 소명과 더불어 교회에 의해 확인된 부르심에 대한 소명을 함께 이야기합니다. 내적 소명과 외적 소명을 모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직분자를 세우는 기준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책임 맡은 자를 세워서 교회를 질서 있게 이끌어 가도록 하십니다. 무질서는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부재된 것입니다. 섬기는 자를 통해 교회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면 무엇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집니까? 장로의 개인적인 성향이나 마음이나 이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기준입니다. 누군가 이루고자 하는 이상이 있어서 그것을 위해 기치를 들고 쫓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저자이시며 그것을 조명하여 깨닫게 하시며 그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순종할 열망을 주시고 실제로 그렇게 살게 하시는 성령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말씀을 따라 장로직을 맡은 사람들이 그 일을 잘 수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덕목들이 요구됩니다. 성령 하나님은 말씀과 그것을 맡은 자들을 통해 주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이를 위해 성령님을 보내셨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사용하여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교회를 다스립니다. 거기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교회 질서를 따른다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말씀을 사용해 통치하시는 성령님에 대한 순종입니다. 주께 순종함으로 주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부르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로서 순종함으로 그 나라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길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을 사용하셔서 맡은 자들을 통해 역사하실 때 순종하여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 거짓되고 이상한 사람들과 생각들도 많사오니 모든 불의와 미혹과 악으로부터 건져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